드론에 관한 겁니다, 역시. 근데 이게 최근 전쟁에서 드론이 굉장히 부각되고 있습니다. 육군 지작사 감사 때도 이걸 갖다 이걸 저 한번 제가 질문한 적이 있는데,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러시아군이 주력으로 사용하고 있는 것이 이란의 사헤드 백삼십육 모델이더라고요. 이 모델이 뭐 기술이 높은 기술을 적용하진 않았지만 가성비가 굉장히 좋다고 합니다. 대당 양산 가격이 원래 이만 달러였는데 만 달러 정도까지도 지금 떨어지고 있다고 그러는데, 한번 저 그 사진으로 봤는데 영상으로 봤는데 이게 수천 대를 동원해가지고 목표 상공을 갖다가 뒤덮을 정도로 물량 공세를 갖다 밀어붙였는데 그게 전투기로 운영하는 것보다 저렴하다. 이래서 사실 좀 당연한 것 같지만 좀 놀랬었습니다. 어, 그런데 이 북한이 러시아로부터 이 해당 드론에 대한 기술을 이전받고 있다는 징후가 국정원 첩보로, 국정원에서 이 첩보로 잡혔다고 그러, 그, 그럽니다. 어, 뭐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은 러시아 공격용 무인기 생산 거점인 타타르스탄 그 지역의 고위급 인사가 평양을 방문해서 사흘간 뭐 머물다 갔다, 이런 정황이 포착됐다, 이런 것이 언론에 보도되기도 했습니다. 그러면 이 드론 운영을, 드론에 대한 경험을 북한은 직접 했지 않습니까? 전쟁, 전쟁을 통해 가지고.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가 정말 여기, 우리는 사실 실전 경험은 없고요. 그렇다고 하면 북한의 드론 기술 수준과 생산 역량, 운영, 대응 교리 등 이런 핵심적인 정보를 우리 군에서 정말 파악을 잘하고 있어야 될 텐데, 이거에 대한 첩보 수집이 원활하게 이루어지나요?
네, 어, 여기서 뭐 말씀드리기는 상당히 제한적인 사항이 있습니다만은 우리 군은 어, 면밀히 잘 어, 대응을 하고 있고 또 첩보를 수집해서 지금 양산을 내고 있습니다.
뭐 이루어진다고만 한, 뭐, 네. 네, 반면에 그리고 우리나라의 대응에서 뭐 대응을 잘하고 계시겠습니다만 좀 아쉬운 게 있어서, 그게 결국은 뭐 어느 방산무기나 마찬가지인데 시험 평가가 가능한 장소 확보입니다. 이 장소 확보가 좀 잘 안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 과기부와 협조를 통해서 의성과 경남 고성 여기에서 어느 정도 장비 시험장을 이용하고 있지만 이런 장소들이 핸디캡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초등학교랑 너무 가깝다든지 이 드론 같은 걸 운영하다 보면 사고가 나, 사고가 날 수 있는데, 그러니까 저 거주 지역이랑 좀 너무 인접해 있다든지 뭐 이런 것들이 있어서, 그리고 또 하나는 지금 이 제가 말씀드린 지역이 그러니까 민간인이 같이 그 활용을 할 수 있는 지역이라서 민간인이 자유로운 출입이 민간인들이 이렇게 출입을 하게 되면은 보안에도 좀 문제가 있는 것 같고, 그래서 이거에 대한 이 드론을, 드론을 이렇게 시험 운영하기 위한 그런, 그런 장소가 필요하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어, 드론, 에, 드론 베드 장소는 우리 저 임종득 의원님께서 여러 가지 좀 저, 제안을 많이 해주셔가지고 어, 지금 고려, 그쪽으로 좀 고려를 많이 해보고, 해보고 있습니다만은 어, 무엇보다도 여야 의원님들께서 이 부분에 대해서 많은 좀 관심과 지원을 해줘야 할 것 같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왜냐하면 우리가 상당히 드론 수준이 좀 낮은데 이제 우리가 오십만 드론 전사를 명명을 하면서 이 생태계의 기본적인 구조 혁신과 바람을 일으키려고 하기 때문에 의원님들의 여러 가지 예산 뒷받침 또 관심을 또 여러분 의원님들의 발소리를 듣고 드론이 성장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 점에 대해서 많이 좀 응원 좀 해주십시오.